회전되는 형태가 이게 모든 방향으로 다 계차 수열을 띄고 있거든. 요쪽으로도 계차 수열, 요쪽으로도 계차 수열, 요로도 계차 수열, 요쪽으로도, 요쪽으로. 그 중에서 백육십구의 바로 위에 있다가 무슨 말이냐를 찾기 위해서는 백육십구의 규칙성에 좀 부합되는 그 방향성을 찾아야 되는데, 조금 익숙해지면 요 몇 개만 더 적어볼게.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 이런 형태로 갈 거거든. 그럼 이 중에서 백육십구는 어느 쪽에 있을까 생각하면 얘는 일, 삼, 오 이렇게 되니까 홀수의 제곱 형태잖아.
네.
그럼 일의 제곱, 삼의 제곱, 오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칠의 제곱이 있고, 여기는 구의 제곱이 있고, 여기는 십일의 제곱이 있을 것 같아.
네.
십삼의 제곱이 있고.
네.
얘가 백육십구인데 바로 위에 있다면 얘는 어디에서 오는 숫자일까 생각해보면 제곱수에서는 뚫고 나가서 다시 돌아가지. 여기서 이십오는 이런 형태로 가는 거고 사십구도 이런 형태로 갈 거 아니야. 얘도 이런 형태로 갈 거고 얘도 이런 형태로 갈 거라면 백육십구의 바로 위에 있는 거는 백이십일 그 다음 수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는 백이십이가 백육십구의 바로 위에 있는 수가 될 것이다.